안녕하세요. 도깨비신당 금배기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요, 지금 윤석열 탄핵 심판이 <laughs> 막 막바지에 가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도 막 여러 가지로 보면은 막 이상한 얘기도 했었고 말도 안 되는 얘기도 하고 변호인단도 이상한 사람들만 있고 한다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앞으로 지금 얼마 안 남지 않았지만은 이거 결론은 어떻게 좀 운세, 운세로 봐서 어떻게 흘러가고 앞으로는 또 어떻게 될지 을사년으로 한번 봐주세요.
<laughs> 음. 네네. 네. 정말 한심하대. 할아버지가 정말 한심하대. 인간들. 어? 이제는 진짜 막바지 맞아요. 막바지 맞고 이제 거짓 어떻게 말할 수가 없어. 좀 그분한테 대본을 하나 써줬으면 좋겠어. <laughs>
아, 누구요? 윤석열 씨한테요?
제발 다른 말 안 하게. 어. 그분은 대본이 없으면 힘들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laughs> 그게 아니고 그냥 대, 아무 그것도 없는 말이 나오고 말 실수가 자꾸만 연결이 되고, 어? 그러면서 또 내가 모르겠어. 또 말 실수한대. 또 말 실수하면서 다른 일, 이변이 좀 일어날 거예요. 이분은 이제 내가 봤을 때 잡혀가. 이제 끝이야. 어. 그게 제가 그때도 예전에도 말했듯이 이게 작년부터 계속 했던 말인데 <laughs> 어? 일월달 삼월달에 끝난다 했잖아요. 그래서 어, 이제 막바지야. 어, 끝이 보여. 후회 막심이 해도 이제는 소용이 없대. 어, 본인이 후회한데도 소용이 없고 이제는 여기서 빼도 박도 못해요. 이제 끝이야. 응. 얼마 안 남았대. 이제는.
아, 파면이요?
네. 자, 봅시다. 늦어도 내가 그랬잖아. 늦어도 삼월달 안에 끝난다고.
네.
그런데 최후의 반응은 계속 할 거예요. 다른 걸로 또 밀고 붙이고 다른 걸로 또 계속 아니라고 본인이 아니라고 이렇게 또 말을 할 거예요. <laughs> 어? 다른 또 핑계거리를 만들고 있어. 음, 다른 핑계거리를 만들면서 본인이 어?
아, 모르겠어. 끝이야. <laughs> 끝이야. 이제는 어떻게 누가 막아줄 수가 없대. 다른 사람이 막고 싶어도 이제는 자꾸만 또 말실수로 인해서 더 막을 수도 없대. 이거 어, 또 뭐하지? 말실수를 많이 했나 봐요. 어, 그래서 더 이상 더 막을 수가 없나 봐. 적은 게 없으면 이분 항상 말실수를 한다고. 엄마 말이 툭툭 튀어나오니까. 어. 그래서 내가 대본을 줘야 한, 해라 해서 <laughs> 대본을 줘야 된다니까. 이제 <laughs> 대본, 막, 제, 대본 주라 하잖아, 할아버지.
<laughs> 그래요? 대본 줄 사람이 없잖아요.
할아버지 대본 주라 하잖아.
대본 줄 사람이 없잖아요.
<laughs> 없는데도 어떻게 이게 없으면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말실수를 하고 이게 계속 연결되면서 또 말실수 또 한대. 거기서는 정말 뒷감도 못해요. 안 그래도 못하고 있는데 더 못해. 생뚱맞게 이상한 소리를 해. 어쩔 수 없어. <laughs> 어. 그리고 제가 예전에 그랬죠. 그 누구지? 명씨. <laughs> 명씨지, 명씨인지.
아, 명태균 씨요?
어, 어, 분명히 그 증거 더 있을 거라고. 근데 이 사람도 어차피 증거란 증거 다 낼 거야, 이제는. 이 사람 사건은 어쩔 수 없어. 어? 또 다시 계속 부상되면서 이제 그 옆에 여자분도 <laughs> 같이 가야 돼. 내가 얼마 전에 그랬잖아요. 모든 사람 뒤에는 여자가 있다고. 어?
네, 그렇죠.
음. 그래서 제가 그 사람도 유월달인가 뭔가가 어디 간다고 했죠? <laughs> 어, 뭔가 조사가 들어가고 뭔가가, 어, 그래서 작년부터 내가 계속 했잖아.
네,
저 뭐지? 어디 삐용 날아간 거? 비행기 타고, 어, 다른 데 도망가는 거 막으라고.
네,
그거 준비하고 있다고. 작년부터 그랬죠. 그런데 올해도 그, 그렇고, 지금도 뭐가 어떻게 빠져나가려고 훈련을 하고 있어. 근데 이 윤, 윤 대통령, 대통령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이분도 어떻게든 빠져나가려고 지금 최후의 발악하고 있고, 응? 다른 사람도 움직이고 뭐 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구군지 뭔지, 구군지, 구군지. <laughs> 어?
예,
그 사람들도 최대한 하려고 하는데, 안 좋아, 상이. 이거 해봤자 좋을 거 하나도 없고, 내가 볼 때는, 어? 그냥, 이제 날이 얼마 안 남았어. 음. 그리고 이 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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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 발음도 안 돼. 이 명씨 아, 아저씨, 어, 또 뭔가가 또 하나가 더 있는데 아직 다, 다 폭로 안 했네?
예.
죄송합니다. 아직 다 폭로 안 했어요. 아직 또 뭐가 남았대.
아, 그래요? 음,
음. 아직 뭐가 남아서 앞으로 폭로할 게 또 있대. 이거는 제가 볼 때는 그 있잖아요. 다른 의원들 잘못하면 <laughs> 명세하고 엮인 사람들 다 폭로될 수도 있겠어.
그럼 파장이 너무 클 텐데요. 국민의힘이 다 관련돼 있어가지고.
몰라. 그렇게 어떻게 줄줄이 사탕으로 어 그렇게 응? 그렇게 될 수 있어. 몰라. 일단은 막 너무 복잡해. 이 유, 유, 윤석열 씨 그 주변의 인물들하고 어, 다 자기 자기에 관련된 사람들 다 씹어놨기 때문에 자꾸만 거부권이 일어나고 자꾸만 계속 그럴 거예요. 응. 아, 몰라. 또 뒤에 또 누가 사람, 또 사람이 있나 봐. 자기 후계자 아닌 후계자처럼 그런 사람도 있고, 아따는 뭐가가 아, 뭐 이 나라를 어떻게 만들려는지 모르겠어. 본인이. 응. 그냥 그냥 빨리 가는 게 답이야. 가겠어. 어? 근데요, 제일 중요한 건요, 본인이 이 사람을 씹, 씹어놓고 막 하잖아요. 다음에 본인 나중에 그 있잖아, 감옥 가면 또 노는 거 있잖아요.
아, 사면이요?
어, 사면되게 만들 수도 있어. 그렇게 또 만들어 심어놓고 또 들어갈 수도 있어. 어. 근데 내가 볼 때 이분은 딱 들어가는 순간부터요, 사면이 아니고 끝이야. 아, 또 아프지도 않은데 또 병원 간다고 하겠네. 제가 볼 때는 아프지 않은데 또 병원 간다고 하겠어.
아, 병원 가서 뭐 누구 만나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것도 있지만요, 만약에 잡혀 들어가도 자기 아프다 이게 들어놓고서 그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쇼를 한다는 얘기죠?
네. 뭐 그 시험은 항상 해왔는데 이게 잡혀 만약 감옥에 가도 어? 아, 나 아파요 하고 또 병원 갈 수도 있어. 그럼 또 누구 만날 수 있겠죠? 그래서 자꾸만 이게 연결 연결되고 또 그 여자 만날 수도 있어. 그래서 이게 자꾸만 연결되니까 어, 안 돼. 이제 끝이야. 어. 이, 이 사람 자체 생명 끝났어요. 음, 오늘 여기까지 볼게요. 감사합니다. 금백이었습니다.